안녕하세요. 화창한 봄날 아침 모란티비는 지금부터 기분 좋은 힐링 코디를 시작해봅니다. 지금 보이는 어, 자켓입니다. 린넨 자켓, 워싱을 돌려서 아주 자연스럽고 멋스러운 베이지 색상의 린넨 자켓인데요. 심플하면서도 멋스러운, 정말 국인, 어, 국인 듯한 멋스러움이 살아있는 그런 자켓입니다. 더구나 베이지 컬러이고요. 어, 린넨 소재라서 또 워싱을 돌려서 굉장히 고급져 보이는 그런 분위기의 자켓입니다. 여름까지 쭉 걸쳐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인데요. 기본형이지만 뭔가 세련돼 보이는, 아주 멋스럽고 세련돼 보이는 기본 자켓입니다. 사이즈는 우리 뭐 오, 오, 육, 육 분이나 또 우리 칠십칠 분도 자켓을 단추 잠가서 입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니까요. 그냥 우리 멋스럽게 휘뚜루마뚜루 툭 걸쳐 입는, 걸쳐 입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또 셔켓을 걸쳐 입는 분위기와 우리 또 자켓을 걸쳐 입는 그런 분위기는 한층 또 틀리답니다. 분위기가. 네, 베이지 색상이면서도 약간 브라운빛이 약간 감도는 아주 멋스러운 그런 자켓의 바느질 또한 고급진, 예, 그런 소재, 어, 그런 바느질이고요. 뭐 스커트 바지, 와이드 바지, 청바지, 배기 바지 어디에나 잘 매치가 잘 되는 그런 자켓입니다. 우리 이런 자켓 하나 있으면은요, 어, 특별히 많은 옷이 필요 없고요. 어, 외출 나가실 때라든지, 네, 뭐 정장 입어야 될 자리에도 이렇게 걸쳐 주시면 아주 세련돼 보이고 기품 있어 보이는 멋진 스타일의 자켓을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혹겹이라서 여름까지 입어질 수 있고요. 아주 부들부들하고 느낌 좋은 워싱을 돌려서요. 정말 부들부들한 느낌 좋은 자켓입니다. 네, 안쪽에는 우리 레이스 민소매 두 가지 콤비가 너무나, 예, 잘 어울리죠.
민소매 역시 워싱을 돌려서 아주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예, 연출하였고요. 네, 같은 색, 어, 베이지 계열이라서 더욱 돋보이는 그런 자켓입니다. 청바지 위에도 너무나 잘 어울리고, 네, 뒷모습, 자연스러운 뒷모습입니다. 첫 번째 소개였고요. 자, 이번엔 두 번째 아주 고급스럽고 너무나 예쁜 연핑크 색상, 너무 진하지 않고 또 연하지 않은 소재 역시 린넨 백 퍼센트고요. 린넨 소재여서 더욱 고급져 보이는 연핑크 컬러의 디자인 또한 핀탁을 주어서 디테일 하나하나 굉장히 신경 정성이 예, 들어 보이는 그런 분위기의 셔켓입니다. 네, 앞 요크선에 핀탁을 아주 정성스럽게 들어갔고요. 음, 소매단의 카우스 팔 부 소매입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색상이 너무 고급스러워서 아주 화사하면서도 예뻐 보이는 연핑크 칼라 셔켓이죠. 자, 아이보리 린넨 바지와 같이 코디해 봅니다. 바지 역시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의 배기 스타일의 약간 할랑한 아주 귀여운 바지입니다. 네, 안쪽에 크림 색상의 레이스 민소매와 린넨 소재의 핑크 컬러, 이 세 가지의 너무나 예쁜 색감으로 우리 중년님들의 또 우리, 어, 화사하게 돋보일 수 있는 그런 컬러로 코디를 해봅니다. 자, 요즘에 옷들을 너무, 어, 딱 붙게 입으시면 정말 멋없고 촌스러워 보이죠. 약간 여유있게 귀엽게 할랑한 멋스러움이 있는 요즘 스타일의 옷들입니다. 네, 뭐 키가 다소 뭐 조금 작아 보일 수도 있고 커 보일 수도 있고 어, 그런, 어, 분위기를 떠나서 일단은 한 벌 이렇게 갖춰 입으시면 아, 세련돼 보인다는 그런 느낌을 주는 아주 나를 돋보이게 하는 그런 스타일의 네, 두 번째 코디였습니다. 네, 뒷모습이고요.
네, 이번엔 또 우리 아주 너무나 우리 어, 중년님들이 좋아하시는 크림 컬러의 자켓과 브라운 계열의 배기바지, 귀여운 통배기바지입니다. 키가 커 보이고 작아 보이고 이런 걸 떠나서요. 자, 이런 스타일로 입어주시면 뭔가 요즘 어, 유행 스타일에 어, 맞게 입은 분위기 같고 또 세련돼 보이고 귀여워 보이고, 네, 크림 컬러의 우리 자켓입니다. 점퍼죠. 팔구소매 한번 접었습니다. 네, 허리단을 요크선으로 네, 허리를 마무리해 주었고요. 스댄 컬러와 네, 안쪽에 우리 스트라이프 단추티와 같이 크림 컬러와 코디를 해보았습니다. 우리 허리선에 우리 저기 어, 단이 시보리 단이 있는 그런 스타일은요, 우리 중년들의 배를 커버해 줍니다. 자, 이렇게 입어주시면 뱃살 하나도 안 보이, 안 보이면서도 세련돼 보이는 그런 캐주얼 스타일의 점퍼입니다. 크림 색상이고요. 깔끔하면서도 세련돼 보이는 네, 아랫단의 단추를 이렇게 잠가서 입어주시면 뱃살 커버 확실하게 됩니다. 네, 주머니 큼직하게 디자인되었고요. 뿔단추 깔끔하면서도 세련돼 보이는 숏 잠바를 통배기 바지와 같이 코디를 해보았는데요. 너무나 세련돼 보이고 샵에 오신 분들이 다들 한 벌씩 <laughs> 어, 입고 가셨는데요. 너무나 마음에 들어 하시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H벨트, H벨트로 허리를 마무리해 주었고요. 아, 요즘에 통 넓은 바지들을 보다 보니까 또, 아, 좁은 바지들은 정말 또 유행이라는 게 무시 못하죠. 좁은 바지들은 또 배기 싫고요. 통이 넓으면서도 배기 스타일, 귀여운 스타일, 길이감을 약간 짧게 입어주셔야만이 또 어울립니다. 이 스타일에 또 길이감이 너무 길면 또 이상하게 어색하게 보이더라고요. 자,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또 세 번째, 네 번째. 자, 이 스타일은 핑크 색상의 배기 바지와 아, 위에 쪽에 남방 셔츠가 너무 예뻐서 어, 디자인도 캐주얼하면서도 색상이 또 고운 핑크색이라, 핑크색이다 보니까 정말 예뻐 보이는 핑크 컬러로 한 벌 깔맞춤 해보았습니다. 촌스러운 맛은 하나도 없고요. 너무나 세련돼 보이고 연한 컬러라서 한 벌 조금 어색할까 싶은데요. 아, 아니에요. 너무나 고급스럽고 정말 멋져 보이는 그런 분위기. 샵에 오신 우리 손님께 어, 입혀보았는데요. 사진을 한 장 남겨둘까? <laughs> 고객님께서 예, 어, 반대를 하셔서 제가 사진은 못 올려드립니다만은 너무너무 화사하고 예쁘고 우리 봄철의 꽃보다도 더 예쁜 우리 중년의 분위기를 느끼게 할 수 있는 그런 칼라 디자인인데요. 셔츠 또한 그렇게 오버핏이 아니라서요. 지금은 뭐 하나만 입으셔도 됩니다. 한여름까지. 부들부들하고 소재 좋은 린넨 백 퍼센트 고급지고 기품 있어 보이는 그런 소재의 린넨이기 때문에요. 색상이 이렇게 화사하고 예뻐도 너무나 잘 어울리는 그런 분위기에, 네. 아, 너무 예쁘죠? 자, 아래쪽에 화이트 바지와, 아, 핑크 바지와 같이 코디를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의 코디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